결론적으로 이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요? 삶의 방식에 연결짓는 것, 이게 바로 깊이 읽기의 핵심입니다. 내 삶을 바꿔나가는, 내 삶의 방식에 연결짓는 독서, 바로 메리언 울프가 강조하는 다시 책으로 삶의 방식에 연결짓는 하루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독서하고 기록하며 성장하는 민구책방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민구책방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의 첫 5년간 제대로 지원받지 못한 대다수의 아이들은 다음 5년간도 뒤처지고요. 또 그 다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마태 효과 기억나십니까? 있는 사람 더 있게 되고요. 없는 사람 계속 더 없어진다는 거예요. 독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첫 5년, 인생의 첫 5년, 우리로 따지자면요. 그냥 내가 좀 성장해 봐야겠다. 어른이 된 이후에 어른 공부, 진짜 내 공부하려고 시작한 그 첫 5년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첫 5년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때 어떠한 태도와 자세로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내가 인생을 설계하고 성장할 것인가, 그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 그 다음 계속 이것들이 패턴이 이어진다는 거죠. 그런 결과를 피하려면 교육의 전체 방정식을 바꿔야 됩니다. 우리는 0세에서 5세까지 인생의 첫 2000일에 대한 개념 설계를 다시 해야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다시 한번 세팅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내가 성장을 추구하고 있는가, 이 부분을 오늘 한번 잘 정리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때는 읽기 회로의 구성 요소들이 자리를 잡아가는 되게 중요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첫 5년이요. 정말 중요해요. 토대를 다져야 되잖아요. 어떻게 기초공사를 하냐에 따라서 건물을 어떻게 올릴지가 결정되죠. 기초공사를 제대로 하면요, 어떻게요? 높이 올릴 수 있지만 기초공사가 소위 얄팍하면요, 건물 못 올립니다. 자, 읽기 회로는 자신이 아는 모든 것을 활성화시키지요. 여러분, 이 부분은 꼭 한번 필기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이 아는 모든 것을 활성화시킨다. 아, 읽기라는 것을 통해서 읽기 회로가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활성화시키는구나, 연결되는구나 라는 것들. 여러분, 아는 기본적인 소스가 있어야 됩니다. 기본적인 토대가 있어야지만이 이것들 가지고 연결, 활성화, 이게 계속 확장된다는 것이죠. 기본적인 읽기 회로 요소들에 충분히 숙달되고 자동화되어서 그보다 훨씬 정교한 독해 과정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이때는 첫째, 배경 지식을 넓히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우리 배경 지식을 넓히는 거죠. 지적인 어떤 확장이 첫 번째 되어야 됩니다. 배경 지식 넓히는 것이요. 자, 여기서 멈추면 안 되겠죠. 이거 어떻게 해요? 아, 이 지식들을 내 삶에 연결해서 통찰과 반성을 끌어내는 것으로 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배경 지식 넓히고요. 두 번째, 통찰과 반성으로까지 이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식이 어떻게 해요? 지혜로 바뀌는, 뭐라고요? 지식이 지혜로 바뀌는 이 모든 어떤 활성화되는 것들, 읽기를 통해서 우리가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244페이지 읽기의 유창함은 해독의 속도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빨리 읽고 이해 빨리 하고 읽기의 유창함, 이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유창한 읽기에는 여기도 두 가지가 중요한데요. 첫 번째, 단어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단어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유창한 읽기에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죠. 두 번째, 더 중요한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느끼는지, 우리의 어떤 감정, 우리의 어떤 생각들에까지 포함돼야 됩니다. 공감과 타인의 관점 취하기는 느낌과 생각, 이게 정말 중요해요. 느낌과 생각의 복합적인 직조물의 일부로서 이 둘이 합쳐져야, 느낌과 생각이 합쳐지고 연결돼야지 더 큰 단계로 소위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속도만 빨리 읽어가는 독서가 아니라 진짜로 내 안에 충만함을 느낄 수 있는, 내 안에 그 풍성함이 막 차고 올라오는 이 어떤 단계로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느낌과 생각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여러분 이 부분 정말 중요합니다. 깊이 읽기는 언제나 뭐요? 연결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메리언 울프의 다시 책으로의 이 중후반부에는요, 몇 개의 챕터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뭘까? 저는 이 책을 벌써 지금 한 6, 7번 읽은 것 같아요. 연결이란 단어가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깊이 읽기는 결과적으로 연결입니다. 깊이 읽기는 연결이에요. 자, 5가지 연결 단계가 사실이 있거든요. 보세요. 자, 첫 번째는 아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아는 것이 있어야 활성화된다 그랬잖아요. 첫 번째, 아는 것을 읽는 것으로 연결시켜야 됩니다. 이 알고 있는 것들이 더 풍성한 읽기에 우리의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읽는 것에. 그리고 읽는 것은 어떻게 해요? 느껴져야 된다는 것이죠. 단순히 읽어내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네, 해도 거기에서 느껴져야겠죠. 내가 감정과 어떠한 나의 마음의 정서적 풍성함들 느끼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또 머무르면 안 됩니다. 와, 좋다. 끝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요? 느끼는 것에다가 그 다음에 생각으로까지 연결돼야 됩니다. 사색해야겠죠. 내 안에 충분히 그것을 어떻게 숙성시킬 수 있는 그 단계, 이게 바로 생각이라는 거죠. 여기까지도 정말 대단한 거예요. 아는 것, 읽는 것, 느끼는 것, 이것도 중요한데 생각하는 것 대박이죠. 너무 좋은 거죠. 자, 근데 메리언 울프는 여기서 한 단계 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정말 와, 이 책 찐이다. 정말 좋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생각하는 것에다가 뭐까지 연결해? 와, 삶의 방식에 연결 짓는 것 말입니다. 여러분, 아는 것, 읽는 것, 느끼는 것, 생각하는 것, 그리고 결과적으로 우리의 삶에 연결되어져야 돼요. 다시 말해서 내 삶이 바뀌어지는 독서, 이게 진짜 깊이 읽기다라고 메리언 울프 학자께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일상의 어떤 삶을 살아내는 각 영역에서의 어떤 실제 그게 아니라 학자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풍성한 나눔을 할 수 있을까? 진짜 제가 와, 너무 감탄을 했습니다. 여러분, 깊이 읽기는 연결입니다. 연결이요. 아는 것, 읽는 것, 느끼는 것, 생각하는 것, 삶의 방식에 연결 짓는 것.
내가 알고 있는 게 뭐지? 내가 읽고 있는 요즘에 어떤 책들의 어떤 재료들은 뭐지? 내가 뭘 느끼고 있지? 내 요즘의 생각은 뭐지? 결과적으로 내 삶이 바뀌어나가고 있어? 요걸 또 거꾸로 역사 내에서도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여러분, 깊이 읽기는 삶의 방식에 연결 짓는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책으로 돌아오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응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